팔월 십칠일 돈이 되는 뉴스입니다. 카카오그룹 페이 상장으로 시가총액 삼 위 노린다. 카카오그룹이 시가총액 삼 위 자리를 넘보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성공적인 상장에 이어 카카오페이 또한 상장을 준비하며 빠르게 확장 중입니다. 한편 엘지그룹과 현대차그룹도 대어급 계열사들의 기업 공개를 앞두고 있어 시가총액 삼 위 싸움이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연준 십일월 테이퍼링 시행 합의 준비 중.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십일월에 테이퍼링을 시작하는 데 합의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테이퍼링은 금리 인상 등을 통해 양적 완화 정책을 점차 축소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험, 은행, 금 관련 종목이 테이퍼링 언급마다 상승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식시장, 지난주 하락한 삼성전자 전망은? 이번 주 국내 증시는 저점 형성 후 박스권을 이룬 채 횡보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지난 한 주 주가를 끌어내린 원인으로는 반도체 피크아웃 우려로 인한 투자자들의 패닉셀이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V자 반등에 실패할 경우 칠만 팔천 원 부근에서 조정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해양플랜트 발주 본격화, 성광벤드, 태광 수혜주로 꼽혀. 유가 상승으로 해양플랜트 발주가 본격화되면서 강관과 제조중견 기업인 성광벤드와 태광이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어려운 경기를 겪었던 해양플랜트 시장이 다시금 황금기를 되찾을 수 있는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부 의료기관 클라우드 대전환 박차 가한다. 정부가 에이아이 기술과 정밀 의료 데이터를 활용해 의료기관의 클라우드 대전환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정부는 디지털 뉴딜 사업으로 클라우드 병원 정보 시스템, 닥터앤서, AI앰뷸런스 등을 추진하겠다고 천명한 바 있습니다. 개인 질병에 대한 정보가 오픈되면 클라우드에 저장된 정보를 기반해 원격 의료 및 헬스케어 시장의 확대도 점쳐질 수 있습니다. 이상 돈이 되는 뉴스였습니다.